네!
쌍둥이복서형 이매실입니다.
동생 이민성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방송을 켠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쌍둥이 복서는 과연 3대가 몇이냐?
복싱 선수인데 왜 3대를 이렇게 궁금해하시고 그러실까?
그러니까요. 3대를 너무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아서 오늘 바로 여기 저희 친구들이 트레이너로 있는 인트로짐이라는 곳에서 이렇게 3대 측정을 하려고 왔습니다. 인트로를 도와줄 친구들을 한번 불러봐.
나와 거봉, 거봉들.
가만 가만. 무슨 소리 안 보여?
안녕하세요.
여기 한 명씩 소개 이제 인사하세요.
어, 우선 저는 대전 인트로짐에서 일을 하고 있는 팀장 박현입니다.
본격.
우! 성함이요?
네, 저는 대전 인트로짐에서 일하고 있는 트레이너 이세영입니다.
네. 네, 저희 친구들이랑 같이 있는 저희 친구인데 트레이너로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좋은 이렇게 또 시설을 또 빌려줘가지고 제가 이렇게 3대 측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또 이제 빌려줬으니까 제가 또 이제 갚아야겠죠 이제. 헬스장 홍보 5초 제가 드리겠습니다. 5초. 시작! 예, 네, 드렸습니다.
저는 우선 대전에 위치하고요. 도마동 인트로짐! 도마동 인트로짐!
자 여기 예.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3대 측정을 할 건데 3대 측정이 보- 정확히 뭐지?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이 있으니까 우리 설명 한번 해보자.
3대 측정이 벤치프레스, 그리고 데드리프트, 스쿼트. 자, 이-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세 개의 무게를 합쳐서 500이 넘어야 언더아머를 입을 수 있다고.
음.
예.
아, 그게 그래서 그거구나.
그, 그 유명한 말이 거기서 나왔구나.
예, 헬창들 사이에서 그런 얘기가 나온 거죠.
3대 500?
예.
그, 그 유명한 말이 3대 500. 아마 우리는 500인 것 같은데. 3대 500을 보통 헬스 트레, 아, 트레이너는 다 해?
안 입고 있잖아요.
아.
언더아머는 금물.
아니, 그,
지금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래서, 그래서,
안 입고 있잖아요.
언더아머는
그래서 우리도 스파이를 입었습니다.
예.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3대 측정. 우선 가장 먼저 뭐를 할 거지?
먼저 벤치프레스 먼저 하죠.
가장 기본적인 벤치프레스.
그럼 벤치프레스 한번 가보시죠. 가보시죠.
고!
네, 지금 이렇게 벤치프레스를 이사하려고 벤치프레스 앞에 왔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기준이 있어?
일단 기준점 자체는 일단 벤치프레스 가장 정확한 자세, 정석인 자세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바가 내려왔을 때는 가슴, 젖꼭지라고 표현하죠. 우리 바스 포인트. 바스 포인트를 찍고 올렸을 때, 어, 정자세로 올렸을 때까지가 1RM으로 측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통 처음 시작할 때 몇 킬로로 시작하지? 보통 사람들이?
보통 남성분들은 20kg씩 끼고 시작하는 그죠.
아, 뭐 20 정도 뭐 그냥 뭐
몸무게가 있잖아.
20, 20, 0, 20까지 해서 60kg.
그래서 60kg.
벌써 벌써 무겁네.
근데 저는 조금 현철이랑 경쟁 의식이 있기 때문에 <laughs> 전 이런 거 지면 안 돼요. 원래 저는 성격상 전 이겨야 돼요.
근데 우리가 복싱이 또 체급 경기다 보니까 얘는 이겨요. 내가 뭐 다 져도 얘는 이기기 때문에 우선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히 니들이 좀 뒤에서 봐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죠. Let's get it! 자, 1차 시도.
화이팅!
Let's get it. 그냥 하지 뭐. 아, 뭐 이 정도야 뭐.
꼭 이런 말 하는 분들 팔이 엄청 후들려가지고. 그렇지.
어, 벌써 벌레 떴는데?
오.
아 근데 얘가
뭐 이 정도야 뭐, 이- 뭐, 이
성공이야.
체중이 나보다 좀 더 나가니까.
정도야 뭐.
어, 얘가 더 도전.
긴장 아닙니다. 긴장 아닙니다. 시합 때보다 더 이상한 것 같아.
오.
오케이.
몇이야 지금?
육 이제
30, 30, 복무게까지 20. 그래서 총 80.
100은 들어요, 100.
아 원래 100은 들어요 벤치로?
100은 거의 벤치는 평균적으로 운동하는 사람이라면.
내가 100? 하나만 하면 되는 거잖아. 너도 근데 100 100 못할 것 같은데.
아, 하나씩만 하면 돼요.
아, 자, 시작했습니다.
자, 봅시다. 오.
아, 예!
아니 얘 좀 여유 있네. 그거 얘기해줘. 나 68, 아 67 이렇게 나와.
아, 또, 또, 변명하지 마.
아이.
변명하는 거 봐, 또.
자, 둘 up.
이겨내, 이겨내.
Good.
좋아. 오케이!
오케이. 살짝 힘들어 보였어.
아, 살짝.
살짝 많이 위험했는데?
전혀. 긴장되는구만. 이겨내야 돼, 이겨내야 돼.
솔직히 운동선수가 세 자리는 해야지.
아, 그럼. 아, 해, 해- 해야지.
오케이. 이제가 지금부터가 이제 진짜 시작.
어, 아, 엘보 가지고 너무 아파. 엘보 너무 아파.
원희 한 번, 원희 원희 삼촌 한번 하겠습니다.
아, 예, 네, 네.
자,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 성공.
오케이.
오케이! 시간은 아니야. 그래서 생각보다 훅 거린다.
한국어, 한국어지.
아파, 씨.
오케이.
Let's go, let's go.
Good.
야!
오케이. 아, 나이스.
이겨내, 이겨내.
잠깐 나 쪽팔릴 뻔했어.
지금부터는, 어, 지금부터는 안전을 위해서 5kg씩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5kg씩 할수 있어. 야 근데 이, 이, 이 무게도 있는 거 아니야?
아이씨.
500
실세, 실세, 실세 여기서 밖에 0.3kg.
이 새끼가 이무게.
아 300밖에 안 돼.
300도 안 나가요.
귀여워.
어, 나 진짜 쓰러질 것 같아.
그렇지.
어떻게 뛰는 거야?
이거 눌러.
자, 몇 킬로입니까?
자, 110.
갑시다.
아, 여기서부터는
할 것 같은데.
마스크를 끼면 안 돼.
나 마스크 뺐다 이거. 아, 뒤졌다.
잠깐만 마스크를 빼고 갈게요. 제가 저 진지하기 때문에. 대표팀 아닙니까? 국가대표 아닙니까? 하나, 나,
아 근데 나 힘들 것 같은데.
아유, 됐죠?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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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됐죠, 됐죠, 됐죠!
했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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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잖아.
거기서 팔 나와. 나 팔 피셜 다 넣었어.
했어, 했어, 했잖아요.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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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실패, 실패, 실패. 못 뽑았어.
했잖아, 했어, 했잖아요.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야, 야, 여기가 갑자기 빡 올라와.
100.
빡!
이러면서 이거 이거 뽑지도 못한다, 내가 봤을 때.
아니야, 목이 뽑을 것 같아. 아, 이게, 이게, 아니, 가슴을 단다고 생각하니까 힘들다.
뽑자마자 내가 딱 해서 이러면서 뽑자마자 바로 터치. 그렇지.
어, 여기까지 팍 들고.
갑시다.
잘 잡아주세요.
네.
바로 가슴 부셔버릴 것 같으니까.
아, 웃기지 마세요.
아니, 웃긴 게 아니라 진심으로 하는 말이에요.
저 진지해, 저 진짜예요.
조심이야, 조심.
아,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끝까지 긴장, 긴장.
Let's go!
쓸데없이 긴장했어요. 내가 한 거 아니야?
오케이. 실패.
내가 한 거 아니야?